이 실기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요? 실기 열심히 하고 그림 잘 그리면 되잖아. 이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홍대, 이렇게 이전 영상에서 홍대가 어쨌든 실기 전형으로 또 바뀌고 또 그 중요성이 점차 이제 높아지고 있으니까 학생들이 이제 그 관심이 커지고 있다고 저도 지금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질문을 해요. 오케이, 홍대 실기 중요한 거 알겠고 이제 더 이상 비실기가 아닌 거 100% 공감하고, 그러면 이 실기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요? 저는 여기에 대해서 그냥 막연하게 열심히 하면 돼, 그냥 실기 그림 잘 그려야지, 이제 이렇게 접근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보고요. 이 준비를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그래도 안정적이고 좋은 방향일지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크게 세 가지 과정으로 나눠봤는데, 첫 번째 스텝 1. 그러니까 홍대 실기에 대한 인지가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인지한다는 것은 막연하게 타 실기고사 뭉뚱그려 가지고 아, 실기 열심히 하고 그림 잘 그리면 되잖아, 실기 타임스 늘려야 되잖아, 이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홍대 실기를 조금 섬세하게 갈라내야 되거든요. 그리고 홍익대가 요구하는 방향이 기존의 타 대학에서 요구하는 실기고사와 비슷한 부분보다 다른 부분이 더 많아요. 홍대 실기를 이렇게 섬세하게 구분하는 그 인지의 과정이 먼저 필요할 것 같고요. 이게 첫 번째 단계고, 두 번째는 이제 그러면 이제 갈라냈으니까 홍대 실기가 오케이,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요구하는 게 좀 달라. 아, 내가 이제 인지를 했어. 이제 이렇게 되면 그 다음 단계는 구체적으로 이 홍대 실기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해 과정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이해 과정 없이 또 막연하게 덤벼들면 또 이제 아까운 시간을 낭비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제대로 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해 봐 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실기를 바라보는 관점을 제가 좀 나눠서 볼 때, 첫 번째는 좀 기능적인 접근. 이제 이게 어떤 말이냐면, 홍대 실기가 드로잉이네? 드로잉 시험이니까 드로잉을 엄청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이게 기능적인 접근이죠. 근데 생각해보면 드로잉이라는 거는 어떤 개인의 감정 상태, 생각, 마음 등이 표출된 거잖아요. 결과거든요. 이 부분을 어떻게 더 섬세하게, 더 깊이 있게, 더 복합적인 걸 이해해서 드로잉이라는 도구로 담아낼 것인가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아, 드로잉을 잘해야 되는구나, 빨리 그려야 되는구나. 이제 이 기능적인 접근으로는 홍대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대부분은 가르치는 선생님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이 기능적 시각으로 미술에 대한 어떤 기능적 접근으로 많이들 바라보시는 것 같은데, 점점점 더 어려운 도구와 재료를 잘 활용하게 되는 것을 미술이라고 지금 보고 있죠. 조금 더 이제 구조적인 접근을 해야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어쨌든 대학에서 기법적 난이도를 떠나서 문제가 가지고 있는 속성의 차이가 나요. 사고력을 많이 요하는 문제가 있고 사고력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 문제가 있잖아요. 기법의 문제가 아니라 조금 더 구조적으로 어떻게 미술을 이해하고 있냐, 어떻게 내 생각을 압축화해서 시각 이미지로 전달할 수 있냐. 그래서 두 번째 단계에서는 너무 미술을 이렇게 기능적 접근으로서 어렵다 쉽다 잘한다 못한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조금 더 구조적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 이게 이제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그러면 홍대 입시에 대한 구체적 정의를 내려야 될 것 같아요. 표현력 실기와 사고력 실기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기출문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연히 홍대는 사고력 실기예요. 사실은 이게 사고력 실기, 표현력 실기라는 건 원래 존재하는 단어는 아니고 제가 임의로 이 단어를 조합을 한 거예요. 실기는 실기지만 표현력, 그냥 기능적으로 잘 그리는 표현력 실기가 존재할 수 있고, 사고력의 방점을 찍고 내 생각을 훨씬 더 종합적으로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사고력 실기를 라고 또 정의 내릴 수 있으니까. 네, 그러면 이제 표현력 실기에 해당되는 기출 문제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이 문제는 2022학년도 건국대 글로컬 기출 문제이고요. 보시면 두 가지 사물을 제시했습니다. 제시물 하나는 트레비 페트병, 식빵, 그리고 문제는 제시된 이미지를 활용하여 자유롭게 구성하고 표현하시오. 소재를 주고 우리가 배워왔던 효과적인 구성의 틀 혹은 조형적으로 긴밀하게 구성된 형태를 머릿속으로 학생들은 떠올릴 거예요. 떠올린 그 통념적 틀 안에 이 소재들을 대입해서 제한된 시간 안에 밀도 높게 그려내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이게 대표적으로 표현력 실기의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2022학년도고요. 똑같이 지금 이 문제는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학과에서 출제된 문제인데요. 첫 번째 보여드린 것과 지금 보여드린 것이 근본적으로 다르지 않은 것은 일단은 어떤 재료 혹은 사물 혹은 소재를 제시를 한다는 거죠. 없는 상태에서 무엇인가를 발상해서 그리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소재나 재료나 사물을 그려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어느 정도 이제 틀이 짜여져 있다는 점에서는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다. 하지만 이따가 제가 사고력 실기를 기출문제를 보여드릴 텐데, 사고력 실기는 근본적으로 이런 유형과는 다르다는 것을 느끼시게 될 거예요. 핵심 문제, 예시 A와 예시 B에서 찾을 수 있는 공통된 조형의 원리는 반복, 변화, 통일, 그리고 리듬이다. 조형 원리가 적용되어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제시된 예시 안에. 그리고 그 제공된 사물과 평면 도형을 이용하여 이 원리를 자유롭게 구성하고 표현하시오. 그래서 제공된 이 탁구공이라는 사물을 본인이 필요한 조형 원리를 추출해서 자유롭게 구성하고 표현하는 것이 주어진 문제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표현력 실기 안에서도 레벨 차이가 존재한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셨겠죠. 이게 지금 홍대 기출 문제인데 화면으로 한번 같이 보시면 문제가 이제 시간의 흐름을 표현하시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에 보여드린 표현력 실기라고 정의내린 문제는 제시된 어떤 소재들을 적절하게 배치해서 시각적 자극을 극화시키면 되는 거거든요. 답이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문제 자체가 시간의 흐름을 표현하시오 이렇게 되면 제시된 게 아무것도 없죠. 구체적인 예시를 한번 같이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첫 번째 그림은 시간의 흐름을 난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겠죠. 근데 이 학생은 부패라는 키워드를 꺼낸 것 같아요. 시간은 흐름으로서 부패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바나나라는 소재를 떠올렸고, 바나나가 이렇게 막 점점 숙성되면서 이렇게 막 거무튀튀한 시각적 변화가 동반되니까 싱싱함과 부패함이 이제 한 개체 안에 드러나 있으니까 훨씬 더 대비적으로 드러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이제 이 학생이 쓴 글을 읽어보면 바나나는 한 몸 안에 싱싱함과 성숙함을 동시에 담아내고 있다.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를 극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또 길게 늘어진 바나나의 형태적 특징은 시간의 흐름을 횡적으로 좌표화시킨 것처럼 느껴진다. 이런 식으로 본인 스스로가 시간의 흐름을 어떻게 드러낼 것인가에 대해서 소재도 선정하고 그 소재에 따라 어떤 의미를 넣을 수 있을지까지 제대로 된 기획을 통해서 시각화한 것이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이게 이제 전형적인 사고력 실기라는 거고요. 잘 그렸다 못 그렸다도 중요하지만 들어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들어봤을 때 설득이 되지 않는다. 아무리 잘 그려도 좋은 점수를 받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사고력 실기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보자면 생각을 담아내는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담아내는 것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생각을 우겨넣는 기술이 아니고 생각을 부풀리는 기술도 아니고 생각을 담아내는 기술이거든요. 그리고 생각을 부풀리는 거는 저는 가장 위험하다고 보는데, 그려놓고 온갖 이야기를 막 다 부풀리기 시작하면 허영처럼 느껴질 거예요. 두 번째 작품. 두 번째도 생각을 잘 담아냈다고 보는데, 이 학생은 어떤 시간의 공존을 나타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와 현재가 한 번에 공존할 수 있는 소재는 무엇일까? 그게 이제 시간의 흐름을 압축적으로 드러낼 수 있으니까 스마트폰 안에서 검색된 과거의 전화기. 이렇게 해서 시간의 공존을 상징적으로 잘 드러낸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이 학생이 어떤 시간이 흐름으로써 결국 희미해진다라는 거를 드러내고 싶은 것 같아요. 시간의 흐름은 결국 무엇인가 기억도 아련해지고 희미해지고 이제 이런 생각을 한 것 같고, 그런 어떤 흐려져가는 희미해져가는 그런 시간의 속성을 드러낸 것 같은데, 그것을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시간이 흐를수록 좀 집중력도 좀 흐려지고 결국에는 잠들어 보이니까 이렇게 선명하던 이 자기가 그렸던 그림들이 점점점 흐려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시간의 흐름을 나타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열심히 그리다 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사실은 미술을 조금 단면적으로 보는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사고력 실기는 생각을 어떤 방식으로 담아내는 것이 가장 적합하고 설득력 있는 방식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표현력 실기에 대한 대비 없이 사고력 실기만 준비를 하면 되는 걸로 생각하면 되나요?
저는 그 질문에 대해서는 이렇게 답을 드리고 싶어요. 표현력 없이 사고력으로 점프를 하면 위험해져요. 그러니까 왜냐면 미술은 어쨌든 뭐가 됐든 시각적으로 관찰하고 이해하고 느낀 것을 드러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 과정이 부실하면 자꾸 어떤 관념, 생각에 의존하다 보면 그림이 좀 좋아 보이지가 않고, 또 하나는 표현력이 뭔가 제한되면 자신의 사고력도 제한되게 돼요. 자기가 움직일 수 있는 만큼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데 자기의 움직임의 폭이 너무 좁으니까 생각도 좁혀지는 것 같은 안타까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표현력 실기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라고 보는데, 그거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리고 거기 매몰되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지 표현력 자체가 절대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우리 또 한국의 학생들은 너무 지나치게 여기에 경도되어 있으니까 좀 균형감 있게 표현력도 열심히 준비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더 높은 사고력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표현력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더 저는 올바른 방향이라고 보는 거죠. 이 홍대 실기에 대한 궁금증이 상당히 많은 것 같고, 또 입사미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좀 올려나갈 예정입니다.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